피카츄 하우스. 피카츄 어디 있어? 어? 없네. 냉장고에 있나? 여기에는 음식들만 있는데? 화장실에도 없고. 어? 피카츄가 자고 있어요. 얼른 피카츄를 깨워볼게요. 피카츄 일어나. 벌써 아침이야, 피카. 응, 피곤해. 달솜 누나 안녕, good morning. 자, 피카 아침밥부터 차려줄게. 잠깐. 자, 딸기 주스는 점심 저녁에도 마셔야 하니까 조금만 마셔. 잘 먹겠습니다, 피카. 냠냠냠냠냠. 주먹밥 맛있다, 피카. 딸기 주스도 마셔야지. 꿀꺽 꿀꺽 꿀꺽. 맛있다. 아침밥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씻자. 자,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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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자, 돌로. 패. 자, 다시 걸어놓고. 자, 이제 수건으로 닦자. 자, 뽀득뽀득. 점심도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냠. 쩝쩝쩝쩝쩝. 맛있다. 음료수도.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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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아, 잘 먹었다. 또 양치해야지. 아, 배에서 신우가 응가 마려워. 그래, 얼른 옷 벗고 응가 싸자. 으아, 지독해. 어떤 똥을 쌌나? 아우, 예쁜 똥을 쌌네. 자, 변기 막혔는지 안 막혔는지 뚫어뻥으로 톡톡톡. 이제 물 내리자. 짜잔. 얼른 똥꼬 닦자. 뿅. 됐다. 이제 옷 입고 다시 양치하자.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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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자, 이제부터 다시 꽂고. 패. 짠. 보득 보득 보득. 로션도. 오. 자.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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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됐다. 피카, 이제 외출하자. 옷 벗자. 자, 이 옷 입어. 자, 잠깐. 아, 귀여워. 귀엽네. 나. 모자도 잠깐만요. 짜잔, 얼른 외출 갔다 와야겠다. 냐냐냐냐냐냐. 아, 못 가네. 다시. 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냐. 자, 이제 저녁밥 먹자. 자, 먹자. 얼른 저녁 먹자. 자, 잠깐 기다려. 자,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냠냠냠.
아, 맛있다. 꿀꺽, 꿀꺽. 피카, 이제 목욕하러 갈까? 옷 벗자. 벗자. 목욕하러 들어가자. 자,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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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응, 패. 다시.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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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싹. 이제 거품놀이 하게 해줄게. 뭐? 뭐? 보글보글, 보글보글. 예! 자, 이제 뽀득뽀득, 뽀득뽀득. 모션도. 자, 잠깐. 잠깐, 잠깐. 뭐? 뭐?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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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다 했다. 이제 잠옷 입으러 가자. 자, 이렇게 입혀주고. 자, 됐고, 리본도 이렇게. 잠깐, 잠깐. 이제 자자. 이제 자자. 자자. 반대로 씌워주고, 잠깐만요. 잘해. 리본까지 씌워주면 됐다. 잘못했네. 잠시만요. 피카츄야, 잘 자. 오늘 이야기 끝. 행복 가득, 웃음 가득, 달솜이와 함께해요. 행복 가득, 웃음 가득, 달솜이와 함께해요. 구독, 좋아요 꾹꾹.